안녕하세요. 지어지홈즈의 원유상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중목구조 시공 시 적용되는 단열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단열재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지어지홈즈에서 적용하는 수성연질폼, 아이씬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저희 지어지홈즈가 구독자 1000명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어지홈즈를 사랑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더욱더 열심히 노력해서 발전하는 지어지홈즈가 되겠습니다. 요즘에 단열재에 대해서 문의를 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저희 지어지홈즈에서 적용하는 단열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중목구조 단열 이야기를 시작할 건데요. 그 자재는 수성연질폼, 아이씬폼이고요. 등급은 가등급입니다. 가등급. 가등급이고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공동주택 외의 건물, 단독주택이죠. 단독주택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일단 단열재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고 목구조도 이제 경골목구조, 중목구조가 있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중목구조. 중목구조에 대해서 그 중목구조 단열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이제 중부 1지방, 그 다음에 중부 2지방, 그 다음에 남부지방, 제주도가 있는데 이 네 개 지역마다 다 단열하는 기준이 다 틀려요. 틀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할 수도 있는데 따지고 보면 그렇게 어렵지도 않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중부 1지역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지붕, 서깔에 있는 부분은 220mm를 시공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외벽의 기준으로 190mm를 해야 됩니다. 190mm. 그 다음에 중부 2지방은 똑같아요. 지붕 쪽은 220mm, 그 다음에 외벽은 135mm, 그 다음에 남부지방은 지붕이 180mm고요. 외벽이 100mm입니다. 제주도는 130mm고요. 외벽이 75mm입니다. 자, 여기서 이 수치로만 봐서는 이렇게만 시공을 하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의문점이 생기겠죠. 의문점이 뭐냐면 중목구조는 기둥이 105에 105예요.
중목구조는 105에 105인데 190mm를 어떻게 시공을 하냐, 이렇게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190mm를 시공을 하려고 그러면 벽체가 굉장히 두꺼워지기 때문에 시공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석고보드 2장, 아이씬폼 135mm, 그 다음에 OSB, 그 다음에 스카이텍 5mm, 그 다음에 공기층, 그 다음에 세라믹 siding, 이렇게 하면 중부 1지방에 충족하는 그 단열재 기준이 되고요. 중부 2지방 같은 경우는 석고보드 2장, 아이씬폼 105mm, OSB, 그 다음에 스카이텍 8mm. 여기는 스카이텍이 8mm짜리가 들어가야 돼요. 스카이텍 8mm, 그 다음에 공기층, 그 다음에 세라믹 siding인데, 중부 1지방하고 2지방하고 스카이텍이 왜 두께 차이가 있냐면, 여기 아이신을 보시면 여기는 135mm고 여기는 105mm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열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 스카이텍 5mm하고 8mm를 써주면 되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중부 2지방은 기둥이 105mm이기 때문에 그 105mm에다가 아이씬폼을 시공하면 돼요. 근데 중부 1지방 같은 경우는 135mm를 시공해야 되기 때문에 105mm에서 135를 하려고 그러면 그 30mm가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드선에서 시공하는 그 디테일이 뭐냐면, 여기가 이제 105mm 기둥이면은 여기다가 40mm 각재를 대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전체적인 길이가 145가 되겠죠. 145면은 견골에서 2x6 정도의 두께가 되는 거예요. 2x6는 140mm인데 거기서 이제 5mm가 더 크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만큼을 단열을 시공하고 그 다음에 석고보드를 시공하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중부 1지방에 이렇게 시공하면 되는 거고, 중부 2지방 같은 경우는 여기가 105mm면 여기 이제 OSB가 붙고요. 여기 이제 석고보드가 이렇게 붙으면 여기만 105mm만 도포해주면 됩니다.
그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180mm, 지붕 180mm고 벽체가 100mm이기 때문에 그대로 쓰면 되고요. 제주도 같은 경우도 75mm이기 때문에 그냥 적용을 하면 됩니다. 지금 이제 많은 그 단열재들이 많이 있는데 이 그 중목구조에서는 수성연질폼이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얘는 그 기둥과 기둥 사이가 여기가 일정치가 않아요. 이거는 왜냐면 이제 그 경골목 구조에서 다 사용하는 그 자재가 insulation인데 이 insulation은 그 경골목 구조에 맞는 자재고요. 이걸 얘한테 중목에다 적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가 살짝 작아요. Insulation 사이즈가 살짝 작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insulation을 적용하시게 되면 요만큼을 또 잘라서 여기다 충진을 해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귀찮고 좀 까다롭습니다. 근데 이렇게 시공을 해야 단열이 잘 되는 건데, 그래서 이제 우리 지어좀지에서는 이런 고민을 많이 하다가 가장 좋은 게 어떤 건가를 많이 찾았습니다. 찾았는데 찾다가 그 가장 좋은 그 단열재라고 생각해서 찾은 게 그 수성연질폼 아이씬 폼인데, 이 폼도 다 같은 폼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씬폼 쓴 이유는 뭐냐면 아이신이 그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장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얘를 쓰는데, 폼을 쓰는 이유는 뭐냐면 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부분을 다 채워줄 수가 있어요. 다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빈틈이 하나도 없고요. 기밀성에서는 가장 뛰어난 단열재라고 생각을 해서 아이씬폼을 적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스카이텍을 써줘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스카이텍도 외단열에서는 가장 좋은 자재이고 얘랑 같이 아이신하고 같이 열관류를 맞춰서 중목구조 단열 솔루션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중목구조 중부 1지방에서 중목구조를 시공하시려고 그러면 이 방법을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러면 그 아이씬폼을 그 도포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고요. 단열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